그리고 발목이 걸을 때 걷고 한, 한 일 분만 되면 아팠어요.
네. 네. 음, 자꾸 걷다 보면 풀리고.
그러면서 걸을 때 계속 아팠거든요. 네.
음.
근데 한 이, 삼 일 전부터는 그 발목 아픈 게 거의 덜해요.
네. 괜찮으시고? 아, 다행이네요.
네. 네. 네.
어, 당겨 보실게요. 이샤, 그대로 버티시면 아, 됐습니다. 여기도 어, 이쪽은 전체적으로 조금 힘이 묵직하고 여기는 여기보다는 여기가 살짝 흔들리는 느낌이 조금 있으세요.
네. 아,
당겨 보시고 음. 음, 조금 흔들리네요. 이쪽이 발가락 구부리시고 음.
아,
여기는 잘 되고 여기가 조금 덜 구부러지십니다.
네. 음,
그런 느낌이시고 됐습니다. 안으로 회전, 어, 밖으로 회전. 어, 힘은 좋은데 약간 흔들리는 느낌들 좀 있으시고 힘.
음,
음. 여기도 어, 됐습니다. 에이샤, 됐습니다. 자, 엉덩이 쪽으로 음, 좋습니다. 여기도 어, 좋습니다. 됐습니다. 위로 한 번만 올려보실까요? 천장 쪽으로. 음, 됐습니다. 여기도 한번 올리시고 어, 됐습니다. 힘 좋은데 허리가 조금 움직이세요.
아,
어, 밖으로 밀어보시면 약 음, 됐습니다. 여기도 힘, 음, 힘이 조금 부족합니다. 아직은 될 거예요.
음,
어. 이 상태로만 잘 쓰십시오.
네.
쓰시면은 힘도 유지 아주 잘 되시는 편이고 어, 변화도 잘 느껴지시니까 점점 점점 유지되실 거예요. 힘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돼 있으세요.
네. 어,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는 무리만 안 하시면은 음, 괜찮습니다.
네. 음.